안녕하세요, 두칸반입니다. 6월 초 이 한낮의 기온이 정말 여름을 방불케 합니다. 오늘 낮 기온이 영상 30도입니다. 정말 덥습니다. 자, 이렇게 더운 날에도 시원한 찌올림 그리고 마리수 붕어를 낚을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해서 찾았는데요. 이곳은 경기도 용인시에 위치한 통삼 저수지입니다. 크기는 크지 않습니다. 하지만 많은 개체수를 보유하고 있어서 이곳을 찾는 분들은 충분한 손맛을 본다고 합니다. 자, 오늘 통삼지에서 멋진 찌올림 그리고 마리수 붕어를 낚으며 즐거운 시간 펼쳐보겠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오늘 제가 찾은 용인의 통삼저수지, 이곳은 약 4,000평의 아담한 그런 소류지입니다. 하늘에서 보면은 상당히 예뻐요. 주변에 산들이 이렇게 있고요. 그 산세 가운데에 이렇게 움복하게 자리 잡은 곳입니다. 자, 연안을 따라 수상 방갈로들이 이렇게 배치되어 있는데요. 이곳 통삼지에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바로 수상좌대에서만 낚시를 할 수 있는 곳이고요. 또 붕어 손맛터라는 점, 손맛터이지만 낚시인들이 살림망을 사용할 수 있어서 요즘 또 인증샷 많이 찍으시잖아요. 자기가 낚은 조과를 다음날 이렇게 사진으로 찍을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누릴 수 있는 곳입니다. 자, 오늘 주말을 맞이해서 많은 출조객들이 함께 하셨는데요. 먼저 오늘 낚시에 앞서서 떡밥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 제가 사용할 떡밥들을 펼쳐놨습니다. 이곳은 말씀드렸듯이 붕어 손맛터, 많은 개체수를 확보하고 있는 곳이죠. 그래서 집어에 조금만 신경 쓴다면 정말 충분한 손맛을 볼 수 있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제 두 바늘 채비를 하고 양쪽에 집어제 그리고 미끼용 글루텐 이렇게 배합을 해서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세 종류의 글루텐 중에서 향이 가장 강합니다. 대상어들의 후각을 자극하는 그런 딸기 향이 단향기죠. 향내가 강하기 때문에 후각을 자극해서 입질을 유도할 수 있는 그런 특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효모류의 성분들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봄철 그리고 산란철에 붕어들의 입질을 유도하는데 아주 좋은 성분이 들어있는 것이죠. 그리고 바닐라 글루텐, 바닐라 글루텐은 전천후 사계절 무난하게 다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이죠. 단백질의 성분이 되는 아미노산류가 성분이 이 속에 함유가 되어 있어서 대상어들이 좋아하는 그런 성분이 많이 들었다고 보시면 되고요. 또 이 바닐라 글루텐 안에는 이 후라는 성분에 이렇게 확산되는 물질이 있어서 이 글루텐이 물속에 이렇게 들어갔을 때 주변에 이렇게 퍼져서 확산을 시켜줍니다. 그래서 주위에 있는 고기들을 불러 모으는 효과가 있다라는 거. 그리고 비중이 아주 가벼운 제품이에요. 이 세 종류 중에 가장 비중이 가벼워서 얼마든지 공기를 어떻게 배합하느냐에 따라서 물속에 들어가는 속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공기를 많이 넣어주면 천천히 들어갈 것이고요. 공기를 빼서 눌러서 배합을 하면 빨리 바닥에 안착시킬 수 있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어요. 자, 오늘 이 세 가지를 섞어서 가장 최적화된 붕어의 입맛에 맞는 그런 글루텐을 미끼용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먼저 딸기 글루텐, 자, 15cc, 그리고 바닐라 글루텐도 15cc 똑같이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요. 효모와 아미노산 성분이 들어있는 글루텐들이죠. 그리고 비중이 가벼운 글루텐, 자, 50cc를 넣어주겠습니다. 자, 세 가지를 잘 섞어주고요. 물 100cc 한 컵, 이렇게 해서 한 5분 정도 두었다가 사용을 하겠습니다. 자, 200cc, 보리 300cc, 둘, 셋 해서 잘 섞어주고, 여기에 오늘 그 동물성 첨가제인 이 번데기 가루 50cc 넣어주겠습니다. 자, 집어력을 증대시키기 위해서요. 물은 200cc만 넣어줄게요. 하나, 둘.
오, 으차, 알았다. 오, 으차, 알았다. 어우, 찌를 다 올렸어 이번에. 어우, 잉어 같은데. 잉어 같아. 와, 이거 잉어가 걸려버렸네. 우와, 처박는다. 아이고. 이게 심하게 안 엉켜야 되는데. 자, 야, 이런 녀석이 지금 별로 크지도 않은 게 그냥 대를 다 엉켜버렸어요. 와, 난 붕어인 줄 알고 찌가 몸통을 찍었거든요. 첫 수가 대물 잉어가 나와서 아주 그냥 힘들어 죽겠습니다. 대략 한 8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80. 자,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통삼지의 잉어. 아유, 가라. 으차! 오지마! <laughs> 이것도 이상하다. 지금 시각이 오후 5시 됐습니다. 자, 대형 잉어 손맛을 보고 아직까지는 저는 붕어 손맛은 보지 못했습니다. 제가 오늘 찾은 이 통삼 저수지, 이 배수가 없는 저수지로 유명하죠. 평균 수심이 2.5m에서 3m 정도 보이는데요. 현재 30대 두 대를 펼쳤고요. 이곳의 수심은 약 2.5m 정도 나옵니다. 오늘 사용할 채비 설명드리겠습니다.
원줄은 비중이 1.27인 하이브리드 원줄 2.05. 오늘 이 줄로 그 커다란 잉어를 무사히 걸어냈다는 거. 자, 아래쪽 채비는 제가 애용하는 봉추 채비입니다. 그 중에서도 중부력용 봉추 채비를 세팅을 했고요. 찌 맞춤은 이렇게 이제 접착 편동으로 이 주봉 하단에 이렇게 2단으로 두 줄로 이렇게 감았습니다. 이렇게 한 이유는 아래쪽에 한 번에 다 감아도 되는데 부력이 큰 찌일수록 나눠서 접착 편동을 감아주는 것이 물속에서 저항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바늘은 오늘 두 바늘 채비를 했고요. 피합사 1.5호, 목줄 길이는 6cm고요. 붕어 바늘도 6호, 이렇게 두 바늘 채비를 했습니다. 오늘 사용하는 찌는 전장 42cm, 부력이 약 3.0g 나가는 전자찌입니다. 몸통의 형태가 이렇게 유선형이고요. 몸통의 소재는 특수 플라스틱입니다. 지금 그 찌톱이 두 가지로 호환해서 사용할 수 있는데 오늘 사용하는 것은 시인성이 훨씬 좋은 1.5mm 찌톱을 꽂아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뭐 긴 대를 쳐도 주간 시인성 또 야간 시인성이 아주 좋죠. 밤에 또 멋진 찌올림을 감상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오늘 이러한 채비로 낚시를 하고 있는데 저녁 식사 전에 붕어 얼굴 한번 봤으면 좋겠네요. 오케이. 아이고, 받아먹네. 이제 붕어가 좀 들어왔나 보다. 자, 어서 와라. 자, 오늘 통삼지 붕어 첫 수가 올라왔습니다. 자, 5시 넘어서 이제 슬슬 붕어들이 제 앞쪽으로 회유를 시작하는 것 같아요. 자, 봉추채비 아주 예쁘게 물고 나온 녀석입니다. 좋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셨어요?
예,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뭐 코로나지만 그래도 반가우니까 악수 한번 해야죠.
아이, 그럼요.
<laughs> 제가 이 별밤을 통해서 이 통삼지 FTV 소개한 게 벌써 몇 년 전이죠?
예. 벌써 2016년이니까 4년이 넘었죠? 예.
좀 자주 불러주시지.
아유, 죄송합니다. 저도 나름대로 일이 있어서.
아이, 그래요?
<laughs> 예, 예.
오늘 주말인데 이게 좌대가 꽉 찬 것 같아요.
예, 오늘 저 만석입니다, 저희도.
이 통삼지는 주로 어떤 층의 낚시인들이 자주 찾으세요?
가족 단위에서 이제 회사 동료 단위로 해가지고 와서 이제 테이블도 있고 손맛도 충분히 보실 수 있고 고기도 구워 드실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예, 음식 해 드실 수 있고 이런 재미를 느끼시려고 손님들이 많이 찾아오고 계십니다.
이렇게 음식도 해 먹을 수 있고. 저기 보니까 낚시를 아주 잘 하시는 분들까지, 프로들까지도 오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작은 아이부터 뭐 프로 진짜로 선수들까지 많이들 오셔요. 다양한 층으로 오십니다.
그러면은 여기가 이제 붕어 손맛터인데 이 어자원 관리는 이렇게 어떻게 하고 계세요?
네. 저희는 향붕어는 방류를 안 하고 있고요. 근본적으로 저희가 손님들한테 약속한 게 있어서 향붕어 방류는 안 하고 중국산이랑 토종붕어만, 예, 계속적으로 방류하고 있습니다.
붕어, 자연산 붕어하고 수입 붕어만.
예, 예, 예.
아, 그렇군요. 오늘 그 입질을 받아보니까 찌올림은 상당히 좋네요.
아주 괜찮죠.
지금 2m 50인데 몸통을 다 찍었어요.
아, 좋습니다. <laughs> 그거 보러 오시는 거예요.
<laughs> 예, 아주 매력적인 곳인 것 같아요.
예. 예.
자, 오늘 제가 정말 먹고 싶었던 닭볶음탕이 저녁 식사 메뉴로 나와서 저는 너무 행복해요, 오늘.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예.
<laughs>
오늘 식사 맛있게 하고 또 밤낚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laughs> 식사하시죠. 그렇지. 자, 나온다. 글루텐 아주 예쁘게 올려주네. 그렇지. 자, 해질녘 나와준 통삼지의 붕어입니다. 좋습니다. 오케이. 자, 어우, 힘 좋다. 자, 또 한 수 올라오네. 어우, 힘이 상당히 좋습니다.
아이고, 깔끔하게 올라온다. 그렇지. 야, 오, 이거, 야, 이거 붕어 아닌 거 아니야? <laughs> 또 치고 나갔다. 오, 씨. 아니, 낮에 잉어로 충분한데 또 나온 것 같아, 잉어가. 아, 나 참 또 이럴쓰게 한다. 야우, 찌를 붕어 진짜 이쁘게 올려줬는데. 또 잉어다, 잉어. 오. 이거 나오긴 나오는데. 야, 이게는 지치질 않으니까 힘이. 아까보다는 안 큰 것 같아, 낮에보다. 자, 항복해라. 자, 와, 진짜 징하다. 야, 진짜 한 30분 정도 신갱이를 했는데 간신히 요 앞에서 뜰채 대는 순간에 파다닥 하면서 그냥 딱 봉추구 위에 매듭이 딱 끊어졌어요. 아우, 낮에 나온 녀석보다 사이즈가 크지 않은데 어찌나 힘을 쓰는지 진짜. 네, 어느덧 동이 텄습니다. 자, 아침 햇살에 눈이 따갑습니다. 자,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함께 낚시하신 분들 찾아가서 인터뷰하고 또 조황도 한번 확인해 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밤낚시 하셨죠?
예, 예,
제 자리에서 이 낚시하시는 모습이 훤히 보여요.
예, 예, 예.
오, 엄청 잡으시는 것 같은데.
아니요, 근데 몇 수 안 했는데 씨알이 좀 잘 와요.
아이, 그래요?
예, 붕어는 나왔는데. 예.
낮 시간부터 꾸준히 나오는 것 같아요, 보니까.
예, 낮 시간에 씨알이 좀 잘고요.
네.
밤에는 낱마리로 나오는데 좀 괜찮고, 씨알은.
몇 수 정도 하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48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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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개수를 하셨군요. 정확하게 48수. 이야. 아우, 손맛 축하드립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고생하셨습니다.
예, 예, 수고하셨어요. 네, 네. 어휴, 월척도 있는데. <laughs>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손맛은 좀 많이 보셨습니까?
많이 못 봤습니다. 한 20여 수?
아, 20여 수.
예, 예.
저 입질이 몇 시부터 어떤 시간대에 들어오던가요?
낮에 오후에 좀 많이 들어왔어요.
아, 낮에?
예, 오후에 많이 들어오고, 밤 낚시가 생각대로 기대를 많이 했는데, 밤에 입질이 별로 없어요.
예. 어제 전반적으로 밤 낚시가 좀 안 됐어요.
아, 그런 것 같아요.
일교차가 15도 이상 크게 나서 아마 그랬던 것 같습니다.
기온차가 많아서 그런지. 예.
네, 알겠습니다. 저 살림망 한번 볼까요?
예.
예. 자, 이거 올릴게요. 자. 아, 손맛 축하드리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예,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얼굴 이렇게 뵈니까 그 잠을 푹 주무신 얼굴이세요. <laughs> 잠을 좀 주무셨어요?
예.
아니면 밤을 새셨어요?
저녁에는 좀 안 나와서 좀 잠을 자다가 한 3시부터 다시 해서 좀 나왔습니다.
예. 새벽 3시부터요.
예, 예.
오, 새벽 3시부터 그 지금까지 하신 조과가 몇 수 정도?
한 50수 정도 된 것 같아요.
50수 정도요?
예.
그게 다 새벽에 나온 거예요, 아침까지?
주로 어저께 낮에 많이 나왔고요.
아,
예. 밤에는 또 생각보다 안 나왔고, 그리고 아침 새벽에부터 지금까지 좀 나왔습니다.
새벽에. 지금 낚시하신 포인트가 이 저 줄풀 포인트인데 여기는 수심이 어느 정도 나와요?
네. 한 1m 정도 나옵니다, 이쪽은.
포인트가 아주 좋아서 월등히 좋아요. 그래서 마리수도 많이 나온 것 같네요.
네. 예, 맞습니다.
예, 살림망 한번 보여주십시오.
예.
예, 잠깐만요, 같이 들어요. 하나, 둘, 셋. 오, 오, 오. 이렇게 이 위에서 이렇게 다 찍어요. 야, 대박이네요.
<laughs> 그러게요.
<laughs> 물 다 튀었어요. 저도 튀고 코에도 튀시고.
예, 아이고, 참.
야, 하룻밤 낚시에 이렇게 정말 대박을 치셔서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스트레스 다 해소되셨을 것 같아요.
네.
예.
올해 고기 다 잡은 것 같습니다.
아유, 더 잡으셔야죠.
예.
<laughs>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예.
아, 예. 오케이. 자, 좋다. 아, 씨알 좋다. 오, 오.
자, 어서 와라, 진붕어. <laughs> 인터뷰를 마치고 자리에 돌아와서 잠시 낚싯대를 들이웠는데 또 이렇게 씨알 좋은 붕어가 올라와 줍니다. 자, 이번 시간 두칸반의 별이 빛나는 밤은 경기도 용인시에 위치한 통삼 저수지에서 하룻밤 낚시를 즐겨봤습니다. 어제는 일교차가 커서 그런지 밤 시간보다는 낮 시간 그리고 오전 시간대에 집중하신 분들은 충분한 마리수 손맛을 보실 수 있었습니다. 자, 별밤 시청자 여러분, 가까운 곳을 찾으셔서 친구와 함께, 가족과 그리고 직장 동료와 함께 물가에서의 추억 만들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곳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누가 제일 많이 잡으셨어요? 아, 그래요? 꼭 나오네.